어.
헤이. 헤이.
여러분들 사실 이거 리허설이에요.
이쪽 기울기가 근데 잠시만요.
진짜?
기울기 조절이
아, 리허설이네.
진짜로?
아니, 리허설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지금 찐이야, 찐.
아, 댓글이 달리네.
아, 안녕.
자,
나의 계략이 넘어가지 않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주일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이주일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네, 오늘은 템페스트가 버스킹을 하러 여기 코엑스에 왔습니다.
예! 버스킹.
아, 오늘 날씨가 조금 추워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따가 외투 잘 입고 춥지 않게 옷 잘 입으셔야 되는데 오늘 버스킹을 보러 오신다면 저희 템페스트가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와, 기대된다.
오! 열기, 열기.
네, 아, 기대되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기대돼요.
은근 날씨가 좀 춥더라고요. 아까 리허설 해봤는데 그래서 지금은 해가 얼마나 이제 졌을지 모르겠지만 점점 추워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
그쵸. 바람이 많이 불더라.
네.
아이분들 좀 더 따뜻하게 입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될 수 있으면은 담요도 두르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당연히 좋죠.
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댓글. 가을 남자다.
네, 가을 남자.
가을.
재밌겠다.
네, 진짜 재밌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죠.
재밌을 거예요.
네.
안 오면 후회할 정도로.
맞아.
오,
네.
네.
저희가 오늘을 위해서 또 열심히 준비했고 많이 연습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따 또 재미있는 코너도 준비했으니까 꼭 시간 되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Yes.
지금 이 라이브를 보고 계시는 아이분들 아직 늦지 않았어요.
네.
이거 보면서 지금 코엑스 와도 됩니다.
네, 그쵸.
오.
출발하세요.
그쵸.
시간이 충분하니까, 네, 여유롭게 오세요, 여러분.
시간 됩니다. 충분히.
고민할 바에는 오고 나서 생각하십시오.
그쵸, 그쵸.
네.
오고 나서 갈까? 말까?
오고 나서 갈까 해도 저는 괜찮아요.
네.
네.
아니, 시작하기 전에. 근데.
네.
아,
네.
네.
얼굴 한번 보고, 네.
오고 나서는 안 되고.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화이팅, 화이팅.
아,
파이팅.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네요.
네.
파이팅 해야죠.
감사합니다.
지금 대기 중이라고 하시네요.
아, 대기 중이에요?
대기 중.
오,
네.
대중.
오.
우리 곧 만날 거야.
네.
그쵸.
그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맞습니다.
1시간 한 15분, 20분 정도 남았는데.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사실 먼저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 오늘 버스킹에서는요.
네.
네, 이번 새로운 앨범 SIM에 이제 수록되는 곡들도 저희가 조금 선보일 예정입니다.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나요?
와. 네.
벌써 저희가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나오긴 했지만
네.
네.
그쵸.
오늘은 버스킹이다 보니까 신곡을 그래도 풀 버전으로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와.
야!
오.
이미 7이 공개가 됐죠. 라이브 클립으로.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아, 근데 그 외에 이제 네, 7은 저희 뭐 넣지도 않았어요.
오.
이거 말해도 되는
그렇죠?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유, 이 정도는 괜찮죠.
네, 말해도 되는 거죠?
네네, 이 정도 괜찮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777 못할 뻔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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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들 타이틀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다른 게 들어갈 수도 있고,
네. 그쵸, 그쵸.
음.
또 뭐 귀엽고 멋진 곡들 엄청 많잖아요.
네.
우리 아이분들도 이번 앨범에 수록된 곡들을 대부분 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이번 버스킹이 되게 알찬 버스킹이 될 것 같아요.
오.
알찬 버스킹.
네.
알찬 버스킹.
야, 좋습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진짜.
그렇죠. 놓치면 안 됩니다.
맞죠.
네.
기대됩니다.
음.
그리고 Loving Number도 합니다.
음.
오, Loving
다이브도
네.
Number.
합니다.
오, 다이브.
네.
화끈하게 공개.
아,
네.
그쵸, 리허설 때 이미 보여드렸으니까.
그쵸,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오늘 일찍 코엑스에 도착해가지고요.
맞아요.
네.
리허설도 하고 또 코엑스의 전광판에 저희 그 teasing 때 올라갔던 영상들이 또 나오고 있어가지고
네, 그쵸.
맞아.
그 영상도 보면서 또 인증샷도 찍고 미리 와서 좀 구경을 했습니다.
Yes.
오.
하루 종일 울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울보.
그쵸.
네. 또 이따가 버스킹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네.
음.
저희가 또 재밌게 놀 거니까 든든하게 식사하고 오시면 좋겠고, 여기 근처에도 맛있는 거 많거든요.
음.
그쵸.
여기 와서 식사하셔도 되니까 일단 오세요. 일단 오시면 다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네.
혹시 모르니까 패딩 입고 오세요.
패딩.
패딩.
입을 수 엄청 추워요.
따뜻하게. 따뜻하게.
네.
좋아요.
패딩까지는.
근데 그렇게 추운 거 치고 막 그 은찬 씨 바지가 구멍이 많이 났는데요.
제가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의상이다, 오늘은.
어.
아, 그래요?
스타일.
근데 나시는 자기가 선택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그죠, 그죠.
나시 이너를 입으면 너무 춥지 않아요?
어.
아, 자켓 입었잖아요.
아, 그래도
네.
아.
이거는요.
왜? 그거는
아.
하나 공개해버릴까?
저는 이너 입고 싶었어요.
이거는요. 이거 바지 풀리면요.
이거 라이브 보고 버스킹 오셨다라고 말하시는 분은 이거 한번 이제 단체
아.
한빈이 형도 이거 풀리면은 이거
아,
공개하는.
아.
뭐야, 다 공개되는 거 아니에요?
한빈이 형, 조심해요.
한빈이 형 열어줘, 열어줘.
와.
와! 야, 위험해, 위험해.
야, 나 이렇게 내려갈 줄 몰랐어.
네, 그렇지.
야,
쑥 내려가네. 오.
아, 벌써부터 더워질 뻔했어요.
무겁네.
자, 아무튼 이제 라이브가, 네, 이제 버스킹이 얼마 안 남아서 저희는
그렇죠.
네.
또 마저 준비하러 갈 거고요. 여러분 이따가 버스킹 보러 오실 때 조심히 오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라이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버스킹에서 봐요.
네.
안녕.
안녕.
바이바이. 이따 봐.
만나요. 버스 타고 오세요. 버스.
버스킹.
지하철 타고 오세요.
안녕.
버스킹이니까 버스 타고, 버스.
이따 우리
택시 타고 오세요.
여러분 이따 봐요.
만나요.
자가용 타고 오세요.
택시킹이잖아. 버스.
넌 그냥 스무디 킹.
스무디 킹은 뭐야?
그 맛있는. 안녕.
바이바이. 버스 타고 오세요.
아, 네.
꺼야겠다, 꺼야겠다. 바이바이.
안녕.